니네 팀은 어디 갔어?
지금 안 보여.
원래 너 계속 너한테 뭐라 이래라 저래라 하던 팀 애들 어디 갔어?
어디 있어? 어디 갔어? 지금 안 보이는데?
다 지옥 갔잖아. 감옥으로 갔잖아.
너가, 너가 보냈어?
내가 보냈지. 네가 영, 그때 너네 팀들이 때리, 얼굴을 때리면 주먹으로 때렸잖아.
응, 응,
그지? 뭐 되게 때리면은 그 아픈 게 영혼한테 전달되는 거 몰라?
응, 잘 모르고. 그러니까, 그러면 영혼 끊으면 되잖아.
그러면 죽는 건데 그게?
아,
죽거나 미치는 건데?
그러면 되잖아.
그게 영혼한테 좋은 일이야?
응, 나랑 같이 있을 수 있잖아. 그러면.
너 영혼이 어? 너 죽었어. 그럼 영혼이 너랑 같이 있을 수가 있을 수 있, 있을 너랑 같은 팀으로 너랑 같이 영혼 계속 있을 것 같아?
모르겠어.
영혼은 다른 데로 가. 너랑 달라.
근데 이런, 이러나 저러나 내가, 내가 그거 헤어져야 되잖아, 그러면.
어차피 둘이는 같이 못 있어. 네가 차라리 잘 되려면 영혼이 영혼이 그 가는 대로 그 뭐지? 얘가 가고 싶어 하는 대로 얘는 자꾸 쌤한테 와서 배우고 싶어 하고 잘 되고 싶어 하는데 뭐야? 그걸 계속 막는 거잖아. 얘는 잘 될 거야. 영혼은. 너 그러면 너도 잘 되는 대로 가야지. 그래 나중에 뭐 만나면 모를까. 지금 네가 죽으면 영혼이 너랑 같이 못 살아. 더 오히려 넌 힘이 없잖아. 시킨 대로 가는 거 아니야?
응,
솔직히 너도 힘이 없잖아. 어? 너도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괴롭히는 거 아니야.
응,
네가 그 영혼하고 그렇게 그 뭐야 계속 같이 어울리고 싶으면 잘 되게끔 잘 되고 나서 너도 잘 돼야지. 그래야 고난이 주어지지. 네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살지.
응,
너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괴롭혀가지고 영혼한테 좋겠어? 어차피 너도 못, 너도 너도 어차피 노예로 살고 영혼도 노예로 살게 돼. 계속 이러면.
응,
너도 그런 거 원해?
응.
그거 어떡하려고 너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? 쌤이 얼굴 이쁘다고 칭찬해주면 계속 이렇게 고통스럽게 느끼나?
그래도 기분 나빠.
지금도 기분 나빠?
응,
너도 내가 얼굴 이쁘다고 하면 기분 나빠 아직도?
응, 모르겠어. 좀 그래. 좀, 좀 어색해.
지은 죄가 많아. 너 여태까지 너 죽은 다음에 계속 영혼 그 뭐지 영혼, 영혼만 따라다녔어?
아닐걸?
다른 저기도 많이 따라다녔어?
잘 모르겠어. 정확히.
불쌍하긴 하다. 니네 팀은 어디 갔어?
지금 안 보여.
원래 너 계속 너한테 뭐라 이래라 저래라 하던 팀 애들 어디 갔어?
어디 있어? 어디 갔어? 지금 안 보이는데?
다 지옥 갔잖아. 감옥으로 갔잖아.
너가, 너가 보냈어?
내가 보냈지. 너 어떡할 거야?
나? 나 근데 나 혼자 못 살아.
그거 어떡하려고?
나 혼자 어떻게 살아?
쌤이 시키는 대로 할래?
시키는 대로 어떻게?
쌤이 좋은 데 보내줄 테니까 쌤이 시키는 대로 할래? 쌤 좋은 놈대로 좀 따라갈래? 응?
음, 모르겠어.
그래야 나중에 영혼을 만나지. 영혼은 쌤 시키는 대로 할 거란 말이야.
응.
응? 너 계속 이렇게 헤맬 거야?
응.
나중에 잘 되면 환생 다시 할 수 있어.
근데 그런다고 해서 똑같이 만나는 게 아니잖아.
환생하고 싶지 않으면 나중에 잘 돼서 영혼을 만나도 되지. 지금도 못 만나는데 뭐 서로 괴롭게만 하고.
알았어.
따라갈래?
응.
그럼 따라가 빨리.
응.
자, 우리 여기 동년들 있지? 울지 말고.
응.
야, 우리 동년들 보여?
응.
자, 빨리 따라가. 하나, 둘, 셋. 자, 따라가. 왜 울어? 괜찮아? 아, 잘 얘기해.
근데 멤버들이 좀 여러 팀이잖아.
그렇지.
그런 것 같아.
또 누군가 들어오겠지. 얘기해, 뭐.
아니, 그냥 그게 아니라 뭔가 속이 되게 튼튼하게 쌓여있는 느낌? 팀들이 다 겹겹이 튼튼하게 쌓여있는 느낌?
응.
어디가 바닥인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안에 쌓여있는 느낌.
몸 안에 있어. 팀.
뭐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겠지만 일단 그냥 안, 안에 느껴지는 느낌?
안에 보여? 아까?
그냥 뭐 어렴풋하게 이렇게 계속 버티고 있다, 느티나무처럼
응.
그, 그런 느낌.
영상이 보였어.
영상? 이미지?
응.
그냥, 그냥 어렴풋하게.
하여튼 뭐
근데 이런, 이런 게 있을 줄 몰랐어요.
나도 처음, 처음 그 나도 생각도 못했어 솔직히. 왜
아니, 그냥 이럴 수, 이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못, 약간, 약간 그, 이건 드라마 같잖아요.
못했지. 음,
이게 허구 같잖아요, 허구.
그렇지.
그, 이렇게. 근데, 그 이런 경우 많아요? 자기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따라오는?
있지.
왜냐면 막 부부들 사이에서도 막 너무너무 막 사랑한다고 죽으면 따라 죽겠다 막 이런 부부들 있잖아요.
음. 그렇지. 이제 그런 경우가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막상 죽고 나면 그건 육신 얘기고 영혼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뭐 엄청 흔하지 않고
응, 응, 응. 근데 왜 영혼이 그런 거예요?
영혼 스타일인 거지 뭐.
아, 그러니까 육신끼리도 잘 맞는데 영혼끼리도 잘 맞으니까.
영혼끼리도 잘. 음.
아, 그게 그, 그 소울메이트라고 하는 건가?
그걸 소울메이트라고. 그렇지. 뭐 그냥 그 수준은 어차피 뭐 애기 애기들끼리 서로 통하는 듯이 뭐 그런 스타일인 거지. 뭐 수준이 높은 뭐 영혼들이 아니라.
음. 물론 이제 실제, 실제 소울메이트보다는 그게 이제 귀신이 그런 느낌을 줘서 그런 경우가 더 많겠지만 약간 딱 이렇게 같이 있으면 뭔가 통하는 느낌이 다르다고 어떤 사람과는
음, 음, 음.
그게 약간 소울메이트 같다고 이렇게 막 그 하는 그 사람들이 있잖아요.
있지.
근데 그게 귀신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있, 많지.
네.
있지.
근데 실제로 영혼이 잘 맞는 경우도 있겠죠?
그렇지.
어, 좀 예민한데 이제 영혼, 자기 영혼끼리 서로 잘 맞는 경우.
영혼끼리도 잘 맞아. 음. 있지.
네, 그렇게 느끼겠죠?
그럼, 그러면 더, 그렇지.
자기 짝이다 이렇게.
더 짝이라고 느끼겠지. 더 밀접해지지. 어.
음.
도저히 뭐 해줄 수 없는 그렇게 되겠지.
그리고 그 막 욕하는 애들도 막 여러 팀 있다고 그랬던 것도 그게 약간 구름 하늘에 팀들이 이렇게 떠 있는 조금 멀리 그렇게 보여가지고 엄청 많이 대기를 하고 있구나 그 생각을 했죠.
음, 음. 다시 한 번. 음,
지금도 거기 떠 있는 애들 팀들이 팀들처럼 보여요, 지금도?
음,
그러니까 이게 이 가까이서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떤 하늘 정도의 공간? 어떤 하늘에 팀들이 이렇게 막 떠 있는.
음.
그래서 엄청 많이 대기를 하고 있구나. 그리고 그것보다 더 먼 하늘에 또 팀들이 이렇게 다 떠 있고.
그, 그랬어요.
맞아.
이번, 이번에 그래. 그래서 엄청 많이 왔다고 그러는 거예요. 엄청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.
그러니까 쌤이 아까 팀을 없앴다고 하는 게 어디 팀 찾으면 그 중에서 하나를 찾은 거야.
네, 근데 이게 그 이렇게 공중에 있으면 정말 여러 군데 있어요. 막 구름 사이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바로 딱 보이는 게 아니고 정말 어딘가 사이에 어딘가 있는데 그게 되게 멀리 있는.
음. 음. 그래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여기 뭐 해도 이 몸속에 있는 거는 몸속에 있거나 요 주변에 있는 애들은 크게 영향을 주는 애들이 아닌 거야.
응, 응.
그,
요즘에 그래요. 되게 굉장히 멀리서 거의 인공위성각? 예를 들어서 뭐 성층권이나 아니면 그 이후에 그, 그 뭐지?
음.
그러니까 성층권 정도? 그러니까 대기권은 아니고 성층권 정도?
그렇지.
그다음에 이제 뭐, 뭐 멀어봤자 이제 달 정도. 그
음. 그거 어떻게 알았어?
아니 근데 그런 이미지가 어제도 보였었어. 어제 통화할 때도 하늘에 이렇게 뭔가 둥둥둥 떠 있는.
음. 그러니까 쌤이 아까 그 팀, 아예 그 팀을 없애버리겠다는 게 그 영계 한 그쪽 애들 팀 전체를 갖다가 그냥 찾아, 계속 돌다가 이렇게 찾아가지고 어, 찾았다고 했는데 되게 먼 거지.
응, 응. 성층권.
어, 그렇지. 이 지구 요 공간에서 그 애들 딱 찾아가지고 그 뭐야 그 애들 이제 통째로 이제 그 아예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작은 영계인 거지.
대기. 응, 응, 응. 하늘에서 하늘에서 없어지니까 하늘에서.
음, 그렇게 해서 없앴던 거잖아. 아, 그래도 뭐, 네. 그, 다 봤네, 뭐. 쌤이 가는 거, 본 거를.